안녕하세요. 대한민국 5천만을 금융문맹탈출 정남출TV입니다. 복리를 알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다. 폭락은 짧고 상승은 길다. 돈을 모르는 것은 세상의 절반을 모르는 것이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격려가 됩니다. 이 시간에는 유대인의 밥상머리 교육의 힘에 대하여 홍익희 전 세종대 교수님의 중앙일보 백성호 기자의 대담 두 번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가 커서 유치원에 갈 때는 어떤가? 8. 유치원에 보낼 때는 꼭 다른 아이 강점만 보라고 가르친다. 사람은 모두 강점과 허물이 있다. 강점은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눈에 잘 보이지 않는다. 그걸 찾기 위해 내가 친구보다 말을 적게 하고 친구의 말을 더 많이 들어라. 사람에게 입이 하나이고 귀가 두 개인 이유가 말하기보다 듣기를 두 배로 하라고 알려준다. 아이를 유치원에 보낼 때 유대인 부모가 건네는 또 하나의 중요한 가르침이 있다. 남의 험담을 하지 마라. 홍 교수는 절대로 친구 험담을 못하게 한다. 유대 속담에 살인은 한 사람을 죽이지만 험담은 세 사람을 죽인다는 말이 있다. 험담하는 사람, 험담 당하는 사람, 험담을 듣고 말리지 않는 사람, 이렇게 셋이다. 그래서 유대인 사회에서는 절대로 다른 구성원을 험담하지 않는다. 그래서 신뢰가 생긴다. 오랜 세월이 흘러도 유대인 공동체의 고리가 끊어지지 않는 이유라고 강조했다. 9. 그럼 유대인 학교에는 따돌림이 없나? 유대인 학교에는 왕따가 있을 수 없다. 유대인 언어 히브리어에는 자선이라는 단어가 없다. 자선 대신 체데카라는 말이 있다. 체데카는 공동체의 약자를 돌보는 일이다. 자선은 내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적 관용의 의미다. 체데카는 다르다. 유대인이 인간으로서 마땅히 해야 하는 도리로 받아들인다. 만약 공동체 안에 약자가 있다면 그가 자립할 수 있도록 공동체 구성원 전체가 도와야 한다. 10. 설령 외도털이가 있다 해도 괴롭힘의 대상이 아닌가? 그렇다. 외도털이가 있다고 해도 조롱의 대상이지 도움의 대상이지 괴롭힘의 대상이 될 수가 없다. 그래서 유대인 학교에는 왕따가 없다. 이 말 끝에 홍 교수는 유대인은 베스트, 최고를 지향하지 않고 유니크, 독창성을 지향한다고 말했다. 둘은 무엇이 다른가? 아이의 성적을 보면 잘하는 과목과 못하는 과목이 있다. 한국어 교육은 베스트를 지향한다. 그래서 못하는 과목의 성적을 올리기 위해 아이를 학원에 보낸다. 유대인은 다르다. 못하는 과목의 성적을 끌어올리려고 하지 않는다. 대신 아이가 잘하는 과목을 갈고 닦아서 세상에서 우뚝 서는 사람이 되라고 한다. 베스트는 한 반에 한 명만 나오지만 유니크는 한 반의 모든 학생이 될 수 있다. 유대인 성인식 때 묻는 질문. 유대인 아이들은 여자는 12살, 남자는 13살 때가 되면 성인식을 치른다. 성인식에서 랍비가 아이에게 묻는다. 내가 세상을 사는 목적이 무엇이냐? <clears throat> 그럼 아이는 이렇게 대답한다. 티쿤 올람입니다. 유대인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지만 아직 완전히 창조된 거 아니라고 본다. 그래서 하나님 사업의 협력자인 인간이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개선해 나가야 한다고 믿는다. 그게 티쿤 올람이다. 이 때문에 유대인은 어려서부터 세상의 발전과 개선에 기여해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다. 세계적인 유대인 사업가들이 어마어마한 거액을 사회에 기부하는 스토리의 뒤에는 티쿤 올람이 있다. 대한민국 5천만을 금융맨 탈출 학교 정남출 TV 설립 취지. 1. 삼포 연애 결혼 출산 포기 시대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자. 2. 100세 장수시대 은퇴 후 40년 일찍 펀드 가입하여 노후 준비하자. 3. 유대인보다 먼저 돈과 돈의 중요성과 복리의 마법을 가르쳐주자. 4. 첫돌 100만원만 주니어 펀드에 가입하여 연복리 10% 적용 시 60세 은퇴 시 5억 된다. 귀하고 사랑스러운 자녀손들에게 가난의 대물림을 끊어 가문을 바꾸자. 정남출 TV 투자 원칙. 1. 돈이 일하게 하라. 빚내서 투자하지 마라. 3. 지혜로운 경험자의 조언을 받아 투자하여 원금을 지키라. 4. 수입의 첫 월급부터 10%를 연금저축펀드에 가입하여 복리를 세금 혜택을 누리며 노후 준비하라. 5. 본업에 충실하며 여유자금이 생기면은 한국, 미국 시가총액 1위부터 10위 우량 기업에 분산 투자하여 동업하라. 6. 매년 초 10위 탈락 기업을 퇴출하면 시대의 변화를 이길 수 있다. 7. 1부터 10까지를 지키고 장기 보유하라. 한국, 미국 시가총액 10위까지의 우량 종목에 투자하는 이유. 1. 돈을 잘 벌고 대부분 배당을 준다. 2. 최고의 인재들이 모여있다. 3. 브랜드 파워가 강한 독과점 기업이다. 4. 변화와 혁신 기업이다. 5. 대부분의 주식을 외국인들이 절반을 차지하고 있다. 한국, 미국 시가총액 1위부터 10위. 1. 한국 1위 삼성전자, 2위 LG에너지솔루션, 3. SK하이닉스, 4. 삼성바이오로직스, 5. 네이버, 6. 현대차, 7. 삼성 SDI.
8. LG화학, 9. 기아, 10. 카카오, 미국 1위부터 10위, 1. 애플, 2. 마이크로소프트, 3. 구글, 4. 아마존, 5. 테슬라, 6위 버크셔 해서웨이, 7. 메타, 8. 엔비디아, 9. TSMC, 10. 비자. 참으로 유대인들은 지금까지 노벨상이 300명인데 93명을 유대인들이 노벨상을, 즉 3분의 1을 받았습니다. 경제학 노벨상은 근 68%, 물리학상은 28%, 화학상은 24%, 문학상은 또 12% 등등 유대인들이 이토록 노벨상을 많이 타는 그 이유는 남하고 경쟁을 해서 베스트가 되지 말고 누구나 다 천재라고 칭찬하면서 너가 잘하는 것 한 것에 갈고 닦아서 유니크, 독창성이 되라는 말에 저는 너무나 공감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는 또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밥상머리를 교육하고 있고, 세 번째는 자기 전에 15분 이상을 꼭 태어났을 때부터 알아듣지는 뭔데 책을 꾸준히 읽어서 일반인들은 800, 900개 어휘를 표현할 수 있을 때 유대인들은 1500개 정도를 어휘를 구사해서 대학교 갔을 때는 한국인보다도 책을 3배 빨리 판독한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우리가 배울 것은 배워서 실천하고 또 실천해서 대한민국 5천만이 또 우리 자사 손손들이 금융을 알고 또 윤리 도덕과 양심이 회복되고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체를 일으켜서 선진 조국, 번영된 조국을 자손 만대의 자유와 인권과 평화의 선도국가가 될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하기를 기원합니다. 더운 날씨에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